대한민국을 이끈 정치원로 이십 인을 통해 바른 정치의 길을 묻습니다. 한국 정치의 길 원로 이십 인을 만나다 진행을 맡은 손정은입니다. 이곳은 임진각 평화누리공원입니다. 남북 평화에 있어서 아주 의미가 깊은 곳이죠. 오늘의 주인공은 남과 북의 하나된 마음을 믿고 대한민국을 이끌어간 분입니다. 그럼 그분을 만나러 가겠습니다.
손정은 아나운서님, 후배님.
어, 아, 아, 의원님 반갑습니다.
<laughs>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네, 의원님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laughs> 왠지 선배님이라고 막 불러야 될 것 같은데. 네, 오늘 장소도 굉장히 특별합니다. 여기가 바로 임진각이죠.
예, 임진각.
의, 예, 의원님에게는 더더욱이 특별한 장소죠.
여기서 멈춘 게 너무 아쉬워요. 좀 더 가서 임진각 넘어 개성쯤에서 녹화했으면 어땠을까.
그러게요.
근데 여기 오는 도중에 이 한강 자유로 따라서 이렇게 오는데 표지판이 나와요. 개성, 평양.
가슴이 설렜는데 금방 답답해지더라고요. 왜 못 가지? 저는 사실 개성에도 여러 번 가봤고 평양도 가봤고 백두산도 가봤지만 많은 국민들이 못 가셨잖아요. 근데 가보면 사람도 똑같고 풀도 똑같고 나무도 똑같아요. 정치만 다르죠. 정치가 왼수예요. 그래서.
네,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장소에서 정말 뜻깊은 인터뷰가 될 것 같은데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해요.
의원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장소에서 함께하게 됐는데 근데 또 날짜를 보니까 공교롭게도 오늘 구월 십구일입니다.
글쎄 말이에요.
네, 구월 십구일은 사실 정말 특별한 날이죠.
특별한 날이에요.
남북에게도 특별한 날이고 또 의원님에게도 특별한 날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어, 우리 민족에게 특별한 날이에요. 오 년 전 구일구는 남북 평양 공동선언이 있었던 날이고, 십팔 년 전 이천오 년 구월 십구일은 미국, 일본, 중국, 러시아, 남북한 여섯 나라가 모여서 한반도의 평화 그리고 북한의 핵 포기를 선언한 날이에요. 근데 오 년 전 평양 공동선언에는 제가 평양에 있었어요. 그 현장에서 진행되는 과정을 봤고, 십팔 년 전 이천오 년 구일구는 그때 제가 엔에스씨 국가안보회의 상임위원장으로서 그걸 지휘했던 사람이에요.
네. <laughs>
근데 사실 이 두 개의 구일구 합의는 한민족 평화, 한반도 평화의 블랙박스 같은 거예요. 황금 열쇠 같은 거예요. 그 길로 갔더라면 지금 오늘 우리는 이 임진각에서 녹화를 하는 게 아니라 아마 백두산이나 묘향산 아니면 원산 개마고원 뭐 이런 데서 할 수 있었겠지요.
네.
근데 암초를 만나서 이게 좌절된 게 너무 뼈아픕니다.
그랬겠네요. 정말 우리 민족에게 뜻깊은 장소, 또 뜻깊은 날에 이렇게 의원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게 됐습니다. 그래서 의원님 이야기를 조금 해보고 싶어요. 정치인이기 이전에 언론인이셨잖아요.
엠비씨 기자 후배셔서.
네, 엠비씨. <laughs> 네, 엠비씨 정말 대선배님이신데 그때 정말 중요한 사건 사건마다 현장을 누비면서 취재를 많이 하셨고 또 마이크 잡고 저희에게 그 현장 소식을 생생히 전했던 게 기억이 저는 어린 나이에 봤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laughs>
그 수많은 현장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현장은 어디였을까요?
전 기자로서 참 운이 좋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어딜 가면 사건이 <laughs> 생기는 거야.
<laughs> 아, 그게 앞뒤가 그렇게 되는 건가요?
예? 징크스가, 어?
아,
뭐 기자로서는 운이 좋은 거죠. 좋았던 거죠. 가장 지금도, 어, 머릿속에 생생한 것은 베를린 장벽 붕괴 현장입니다. 독일 통일, 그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고 얼마 있다가, 아, 동독에 갔거든요.
어, 야, 이렇게 세계가 변하는구나. 어? 사실 브란트 수상이 에, 동방정책, 그러니까 독일판 햇볕 정책이죠. 그걸 추진했던 장본인인데 팔십구 년 시월 달에 서울에 있었어요. 그때 기자들 인터뷰에 동서독 통일에 관한 전망을 물었을 때 내 생전에 볼 수 있을까? <laughs> 뭐 이렇게 얘기했던 분인데 귀국하고 나서 이 주일 만에 무너졌어요.
어머나.
독일 그 베를린 장벽이요. 자, 그리고 이제 동서냉전이 끝나잖아요. 천구백구십 년에 이 한반도에서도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한국과 소련이 노태우 대통령과 고르바초프가 만나서 한소 정상회담을 하고 한소 수교를 합니다. 제가 그때 그 미국에서 샌프란시스코에서 그걸 취재했었습니다. 그 장면이 벌써 삼십 년인데, 그리고 독일은 통일로 갔잖아요.
네.
근데 우리는 아직 이 지경입니다. 역시 정치의 힘, 어, 상상하고 돌파하는 그 정치의 힘이 우리는 모자랐고, 독일은 그 힘으로 지금 유럽의 강자가 돼 있죠.
이렇게 의원님은 기자로서도 엠비씨 기자로서 또 엠비씨 또 뉴스데스크 앵커도 하시고 아주 유명하셨고 또 회사에서 굉장히 소위 잘 나가는 그런 기자이자 앵커셨는데 정계에 입문하게 되셨어요. 그 과정이 궁금합니다.
민주주의에 대한 열정입니다. 저는 대학 시절에 세 번 잡혀갔어요. 경찰서에, 정보부에, 그리고 보안사에. 그래서 어, 사람의 존엄, 인간의 존엄과 인권, 민주주의의 소중함을 뼛속에, 몸속에 새기고 기자를 했습니다. 그런데 정권이 한번 바뀌지 않으면 평생, 평생 여당은 여당, 야당은 야당. 이건 민주국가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당시에 김대중 총재가 새정치국민회의를 창당했을 때 에, 정치 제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합류하게 된 거고, 참으로 운이 좋았어요. 어, 야당 어, 한 지 이 년 만에 수평적 정권 교체가 어, 이루어졌죠. 지역의 유권자들로부터 사랑을 많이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든든한 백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거침없이 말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거고, 어, 사실 저는 이제 참 이것도 운이 좋게 김대중 총재 대통령의 대변인을 사십 개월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가까이에서 정치 거목의 인생 역정을, 정치 역정을 지켜보고 사숙할 수 있었던 그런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정권이 교체됐는데 이제 중반부터 어려움에 처했어요. 민심이 떠나기 시작했어요. 어, 저는 스스로 이 정권 교체 일익을 담당했다는 자부심이 있었기 때문에, 또 김대중 대통령은 당시에 최고의 개혁은 정권 재창출이라고 늘 얘기하셨어요. 이대로 가면 정권 재창출은 물 건너간다. 쇄신하고 그리고 개혁해야 한다 하는 차원에서 이제 젊은 초재선 의원들과 함께 정풍운동의 깃발을 들었는데, 어, 결과적으로 그런 이 쇄신과 정풍 움직임이 치열했기 때문에 국민 경선이라는 게 도입이 되고 또 국민들 사이에 바람이 일어서 어, 결국 다시 정권 재창출로 어, 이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들어도 굉장히 이 정풍운동이라는 게 신선하게 느껴지고 굉장히 개혁적으로 느껴지거든요. 근데 지금의 정치권을 보면 그 어느 때보다 정풍운동이 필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맞습니다. 어, 정치는 고여 있으면 썩게 마련입니다. 늘 영구쇄신이지요. 늘 새롭게 돼야만 기득권이 아니고 약자의 편에 설 수 있습니다. 정치가 약자의 편을 떠나면 그건 기득권이 되는 거지요. 그래서 어느 시대 어떤 정치 집단도 자기 쇄신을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지금 우리 정치가 국민들로부터 신임을 받지 못하고 있는 것은 너무 멀리 있잖아요. 그들만의 잔치예요. 그들만의 전쟁이에요. 나의 삶과 무슨 관련이 있느냐는 거지요. 여기에 대해서 정치가 나의 삶을 개선하는 데 의미가 없다면 그 정치는 죽은 정치지요.
그럼 지금 정치인들이 어떤 모습을 보여야 국민들이 봤을 때 참 쇄신하고 있구나, 나아지고 있구나 이런 걸 느낄 수 있을까요?
정치의 본질은 통합입니다. 다양한 의견, 음? 다양한 이해관계를 어떻게 하나로 잘 조정해내느냐, 이것이 좋은 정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정치 통합, 경제 통합, 사회 통합, 민족 통합, 네 가지 사 대 통합 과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치열하게 경쟁하지만 경쟁이 끝나고 나면 상대방을 인정하고 존중하고 함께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을 지지하는 유권자도 있기 때문에. 또 사회 통합이라는 것은 남녀, 빈부, 귀천, 차별 없이 모든 사람이 이렇게 함께 행복할 수 있으려면 사회적 배려와 통합이 있어야 합니다. 남녀, 귀천, 빈부는요, 천구백십구 년 상해 임시정부가 채택한 임시헌장 일 조가 그겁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제를 채택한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남녀와 귀천과 빈부의 차별 없이 일체가 평등하다. 그러니까 식민지 시대 독립운동을 하는 분들이 우리가 조국의 독립을 만들면 어떤 사회를 꿈꿨는가.
통합된 사회를 꿈꾸었습니다. 경제적 통합, 경제적 강자나 약자나 함께 살 수 있는, 그래서 가장 건강한 사회는 중산층이 두터운 사회입니다. 예를 들면 지금 우리 국민에게 당신이 중산층입니까? 물어보면 절반 이상은 아니라고 대답합니다. 독일이 건강한 사, 사회인 것은 독일 국민에게 똑같은 질문을 하면 구십 퍼센트가 중산층입니다라고 답합니다. 우리는 그 꿈을 향해서 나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사회통합, 경제통합을 만드는 게 정치통합입니다. 근데 정치가 통합에 실패하기 때문에 민족통합에도 실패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정치의 본질, 정치는 왜 하는가? 우리 사회 구성원들이 좀 더 나은 삶, 우리 후세들이 좀 더 행복한 내일을 만들어주기 위한 것 아닙니까? 본질에 충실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천칠 년 대선 이후에 현장에 직접 가는 정치인으로서 또 활동을 많이 하셨어요. 뭐 한진중공업 사태든 또 용산 참사 현장이든 이런 현장에 직접 나가서 또 시민들을 만나고 그런 모습들을 보이셨거든요. 특별히 그때 그렇게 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대선에서 실패하고 정치를 더 해야 하느냐 말아야 하느냐 고민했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반성문을 썼습니다. 이천구 년 팔월인데요. 아, 정치를 십여 년 해오는 동안에 땅에서 삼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허공을 걸으면서 정치를 해온 거구나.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힘들게 살고 전국 도처에서 얼마나 많은 아우성과 비명이 있는데 땅을 발에 붙이지 못했구나 라는 반성문이었습니다. 그리고 현장으로 가자. 그리고 제가 국회 노동환경위원회를 차원에서 갔습니다. 되게 의원들이 좀, 어, 비인기 상임위원회죠. 그러면서 용산, 한진, 쌍용, 강정, 어, 아우성이 있고 비명이 있고 눈물이 있는 데를 찾아다니면서 듣고 그리고 함께 했습니다. 그것이 제가 현장으로 가서, 어, 그 정치의 핵심이 약자의 눈물을 닦아주는 거다 하는 것을 몸속으로 깨닫게 된 계기입니다.
용산 참사 현장에 갔을 때 매일 그 거리에서 밤에 미사가 있었어요. 그때 신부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저기 있는 정동영, 저 사람 때문에 이분들이, 죄 없는 이분들이 죽었다. 이렇게 제 뒤통수를 둔기로 얻어맞는 느낌이었습니다. 아, 끝까지 가족들과 함께 해야 하겠구나 하는 그 결심을 했었고요. 지금도 용산 가족들과는 가족처럼 지냅니다. 그리고 한진 희망버스를 타고 가면서 그때 많은 사람들이 또 당에서도 지적했어요. 진보당 사람이냐라고 했는데 그건 제가 참 분노했습니다. 민주당이라는 거대 야당이 우리 국민들의 신음소리가 들리는 곳에 찾아가는 것을, 그것을 자신들이 해야 할 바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저는 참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 희망버스를 타고 다니면서 제가 스스로 결심했습니다. 국회의원의 권능이 있다면 내가 저 사람을 꼭 살려야 되겠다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정치라는 건 그런 거예요. 나중에 노사정관, 노측, 사측, 그리고 정부, 그리고 국회 사자회담을 만들어냈습니다. 타협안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김진숙 민노총 지도위원이 삼백 일 넘게 고공농성을 하다가 평화적으로 어, 내려왔거든요. 그것을 보람있게 생각합니다. 온두라스의 그 다이빙 자격증을, 다이빙 강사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갔다가 거기서 살인 혐의로 이제 수감이 됐는데 대사관의 도움을 받지 못했어요. 국가는 개인의 신원을 보증한 사례가 없다라는 것이 당시에 그 대사관의 외교부의 입장이었어요. 아니, 우리 국민이 그렇게 억울한 살인범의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는데 국가가 개인을 보증하지 않는다? 그런 국가가 무슨 필요가 있냐, 주권자에게. 제가 외교부를 다그친 그 논리였습니다. 결국 외교부가 움직였고 어, 국가가 신원 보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한지수 씨는 풀려났는데요. 그 이후에 에, 대한민국의 대사관들 뭐 각국에 나가 있는데요. 어, 자국민 보호에 좀 더 그 각별하게 신경을 쓴 우선순위가 된 그런 어, 전환점이기도 했습니다.
일본 국민이 갖고 있는 여권보다요, 우리 국민이 여권을 더 많이 <laughs> 갖고 있어요. 그것은 또 우리의 에, 잠재적 능력입니다. 그만큼 세계로 뻗어나가는 거거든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해외에 나갑니까? 그러면 우리 대사관, 우리 그 외교 공관들이 거기에 살고 있는 동포들뿐만 아니라 여행하고 있는 우리 국민들 보호해야 할 책무가 제일 번이죠. 과거의 냉전 시대에는 북한과 외교적 경쟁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말하자면 북한을 외교적으로 앞서는 것이 우리의 목표였지만 이미 체제 경쟁은 끝났잖아요. 당연히 자국민 보호가 일 번이죠.
네, 이렇게 소외된 이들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서 직접 현장에 가시고 또 문제도 해결하고 또 의원님은 그런 활동들을 많이 하셨는데 지금 정치인들이 그런 목소리를 더 듣기 위해서는 구체적으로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스스로에게 나는 왜 정치를 하는가 물어야죠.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 힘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많이 배우고, 어? 어, 많은 기회를 가졌고, 또 뭐 재산이나, 어? 뭐 학력이나 뭐나 가진 사람들은 또 자기 의사를 표현할 많은 경로와 수단을 갖고 있어요. 하지만 갖지 못한 사람들, 힘이 없는 사람들, 목소리가 약한 사람들, 그럼 누가 대신해 줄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그 사람을 위해서 정치인이 필요한 거거든요. 그랬을 때 정치가 비로소 존재 이유가 생기는 거고 신뢰해야 할 이유가 생기는 거고 정치에 기댈 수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나는 왜 정치를 하는가, 내가 입신, 출세, 양명을 위해서 하는 것인가, 조금 더 지금보다 조금 더 나은 사회를 좀 만들기 위해서, 또 우리 아들, 딸들에게 그런 세상을 물려주기 위해서 하는 것인가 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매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프로그램에서 준비한 특별한 코너가 있죠. 바로 추억 한 장인데요. 오늘은 어떤 추억이 나올까요? 의원님의 여러 추억 중에서 짠! 이겁니다. 이게 몇 년도죠?
이천오 년 유월 십칠일인데요.
아,
어, 지금은 이제 고인이 됐네요. 김정일 위원장, 김정은 위원장의 아버지인데, 이제 여기서부터 어, 제이의 육일오 시대를 선언하고 남북관계가 급물살을 탑니다.
그렇죠.
그래서 석 달 뒤에 구일구 합의가 이루어지는 거죠. 구일구 공동성명이. 그래서 어, 북은 핵을 포기하고 모든 핵무기와 현존하는 핵 프로그램을 폐기한, 포기한다. 그리고 미국은 북한과 수교한다. 그리고 이제 제가 그때 제안했던 게 핵을 완전히 포기하면 우리는 전기를 보내줄 용의가 있다. 이런 제안을 당시에 했었습니다. 육이오가 언제 끝난 날짜 아세요 혹시?
오십, 오십삼 년,
손정은 아나운서. 아실 필요는 없지만 올해가 휴전 칠십 년이에요.
네.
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인데 다른 사람 몰라도 저는 평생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네네.
왜냐하면 제가 귀 빠진 날이에요. 그날이.
칠월 이십칠일이요?
세상에 나온 날이기 때문에.
네.
에, 그래서 저는 정치를 하면서 제 서원이 이 휴전 체제를 평화 체제로 바꾸는데 뭔가 역할을 해야 되겠다라는 것이 제 맹세였고, 그래서 이제 이때 이후에 석 달 뒤에 북경에서 육자 공동성명이 이루어지면서 제가 그때 송민순 대표인데 계속 통화하면서 평화체제 네 글자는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그 합의에. 에, 그래서 그 육자 공동성명에 그게 들어가 있죠. 이 관련국들이 이 한반도의 평화체제와 관련해서 협상을 시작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게 아마 국제 공식 문서에서 평화체제가 못 박힌 것은 처음이죠.
야외가 좀 햇살이 세서 또 상의를 또 벗으셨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상의를 좀 벗었습니다.
<laughs> 네, 더 자연스럽고 <laughs> 좋으세요.
바람이 좀 불어서 괜찮은데.
통일부 장관을 역임하셨죠. 그 이후에도 뭐 지금까지 계속 말씀하셨지만 남북관계나 통일에 대한 고견이 많이 있으신데 지금 정부의 남북 정책에 대해서 보시면서 하고 싶은 말씀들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너무 많아요.
네.
왜냐하면 우리는 같은 동족이지만 전쟁을 했잖아요. 증오가 있습니다. 근친 증오. 어, 또 이념과 체제가 다르잖아요. 근데 그것을 넘어서자는 합의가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남북 기본합의서입니다. 보수 정부였어요. 노태우 정부였어요. 세계가 동서독 통일 이후에 이제 탈냉전으로 접어들면서 우리도 그 물결의 맨 앞에 선 거죠. 남북 기본합의서 일 조가 남과 북은 서로 상대방의 체제를 인정하고 존중한다. 남과 북은 상호 비방 중상하지 아니한다. 남과 북은 서로 체제를 전복 파괴하지 아니한다. 남과 북은 내정에 간섭하지 아니한다. 평화적으로 통일을 추진해 나가자. 이런 내용이에요. 그게 구십일 년이거든요. 지금 삼십이 년 지났습니다. 그걸 실천했다면 우리는 어떻게 돼 있을까요? 너무 안타깝죠? 그리고 그걸 실천한 것이 이천 년 김대중 대통령의 육일오 선언입니다. 육일오 공동선언입니다. 그래서 남, 남과 북, 동쪽 서쪽에 철도가 연결됐습니다. 도로가 연결됐습니다. 금강산 관광이 구십팔 년부터 시작돼서 십 년 동안 이백만 명이 갔다 왔어요. 그리고 제가 이천사 년에 통일부 장관 겸 엔에스씨 위원장으로 가서 제가 엔에스씨 위원장을 어떻게 하게 됐냐면 통일부 장관 한 그 다음 날 노 대통령을 찾아갔습니다.
가보지 못했습니다.
엔에스씨 위원장을 좀 시켜주십시오. 통일부 장관만 가지고는 힘이 붙입니다. 저는 개성공단을 만들기 위해서 통일부 장관을 간 거예요. 근데 미국이 반대하고 있었어요. 미국을 설득하려면 통일부 장관은 전 세계 한국밖에 없습니다. 미국은 통일부 장관이 없어요.
그렇네요.
양자회담이 없어요.
네.
제가 엔에스씨 위원장이었기 때문에 미국 국무장관을 만나 설득했고 상무장관을 만나 설득했고 국방장관을 만나 설득했습니다. 럼스펠드 장관이 제, 저와 담판에서 제 의견에 동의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의원님께서는 이렇게 통일 전문가로서 지금의 정부 그리고 지금의 남북관계 여러 가지 외교적인 관계 이런 생각들을 다 가지고 계신데요. 지금 국회에 있는 정치인들에게, 여야 정치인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정치의 본질을 회복해야죠. 통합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또 핵심이 정치는 공의 영역입니다. 공. 그러니까 이천오백 년 전에 동서양의 지혜가 같거든요. 그때 원전은 공자 얘기인데요. 천하위공. 천하는 만백성의 것이다 이거죠. 만백성의 것이다. 또 서양에서도 어, 그 희랍의 republic, republic을 이걸 해체하면 res, 알이에스, 그다음에 에, publica. 아, 이게 이제 알이에스는 일이고 publica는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란 뜻이죠. 이, 여기서 이제 공화제라는 게 나오잖아요. 왕정은 왕의 나라고 공화정은 모든 사람들의 나라.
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정이잖아요. 그럼 공입니다. 정치는 공의 영역이거든요. 공과 사. 그러니까 공을 위한 헌신이지요. 우리 공직자 윤리법에도요, 공직을 이용해서 사익을 추구하는 것을 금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엄밀하게 보면 우리 정치는 말은 국민을 위한다고 하는데 실제 보면 사익 추구 정치입니다. 파당 이익 추구 정치입니다. 공은 누굽니까? 우리 국민. 그중에서도 힘없고 목소리 없는 사람들입니다. 힘없고 목소리 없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것이 그것이 공으로서의 정치입니다. 또 통합을 본질로 하는 정치입니다. 우리 정치가 두 가지를 놓치고 있어요. 통합이라는 본질, 그리고 약자를, 약자의 눈물을 닦아주는 정치로서의 공의 책무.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개성공단은 그냥 공단이 아닙니다. 이것은 한국형 통일 방안입니다. 브란트 수상의 동방정책을 설계했던 에곤 바르 박사라고 있어요. 이분이 개성공단에 대한 저의 설명을 듣더니 무릎을 쳤어요. 놀라운 상상력이다. 내가 만일 이 개성공단 같은 아이디어를 생각했더라면 동서독의 통일 과정은 훨씬 쉬웠을 것이다.